자, 그물 올립니다. 그물 올리고 자크만. 그물 시금해서 그물 올리고. 되게 신기합니다. 그물에 자크가 달려요.
지금 공서채따님이 우와 배팅하는 거 처음 보는데 신기하네요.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네, 자크 달려있어요. 자크 열면은 그 안에 고기가 있어요. 네, 오늘 그물을 이제 시켜 자크.
코박사님이 그렇구나 물결표 진짜 물결표 히읗.
아, 죽으세요. 누나. 자크망입니다. 자크. 물보라고. 아, 물보라 자크. 자크. 그물에 자크가 있어요. 와, 진짜 신기해요. 자크 열면 저 안에 고기가 있어요. 아, 처음 봤어요. 그물에 자크 있어요.
코코밥상님이 공서채님 시청 잘.
수채님 어서오세요. 자크가 달려있어요.
코밥상님이 시청 잘 회이시.
감사합니다, 누나. 또 오세요. 그물 세차하고. 난 아직도 이해가 안 가겠어. 어떻게 그물을 열면 고기가 있지?
코밥상님이 조심히 따라해. 지금 공서채따님이 요즘 어획량 어때요? 잘 잡혀요?
잘 잡힐 때도 있고, 안 잡힐 때도 있고 있습니다. 일단 그물 열어봐야죠. 세울 때 이제 자크망을 열거든요. 그물에 자크가 달려있어요. 자크망 달려있어요. 되게 신기해. 저게 어떤 원리인지 모르겠어. 자크를 열면 그 안에 고기가 있어.
코밥상님이 잘 없죠 수산물 이용.
자크 열어봐야 합니다.
지금 공서치따님이 자크가 잠겨있는데 자크 열면 있다니 신기하네요.
저도 신기해요. 어떤 원리인지 모르겠습니다.
코코밥상님이 수산물 어획량이 점점 줄어들죠.
저도 정확하게 한번 물어봐야 돼요.
지금 공서치따님이 자크 열고 들까나.
자크 열고 그 안에 고기가 있어. 어떻게 그렇게 담기지? 나중에 말씀해 주신다 하더라고요, 형님. 일단 물어봐야 돼요. 희한하더라고. 저 자크 달렸거든요. 자크 열면 그 안에 고기가 있어. 자크망이라고 그럽니다. 이게 어떤 원리지? 진짜 신기해. 되게 신기합니다. 밑에 어떻게 그 그물이,
지금 공서치따님이 따로 들어가는 구멍이 있는 건가?
나도 되게 신기해요. 그게 어떻게 해서, 자크 열잖아요. 지금 자크 열거든요. 자크 열고 그 안에 고기가 있다니까. 고기가 어떻게 들어가는 것도 신기하고, 왜 자크를 여는지 그것도 신기하고요. 되게 신기해요. 자크 속에 고기가 들어가 있다니까.
코코밥상님이 그물 쳐놓은 거를 고기 들어오면 잠궈서 끌어올리는 거지. 지금 공서치따님이 희한하네.
아니, 그러니까 저거를 물속에 들어가가지고 자크를 잠그지도 않은데, 어떻게 그게 되냐고요. 되게 신기하더라니까요. 자크 지금 열었잖아요. 자크 열었거든요. 저렇게 열고 걸시고 걸어요. 저 안에 고기가 어떻게 들어가는지 난 그게 참 신기해. 되게 희한해요. 그냥. 왜 자크가 달려있는지도 신기하고. 그리고 밑에 그게 밑에 딱 막혀 있어. 고기가 어디로 들어오는지도 신기하고. 야, 희한한 원리예요. 나 처음 봤어요. 고기 뜹니다.
코코밥상님이 화딱지.
왜요? 자, 이제 고기 뜹니다. 그 그물 이제 열잖아요. 저기 이제 고기 뜨거든요.
오징어다. 오징어. 이 안에 고기가 있다니까.
지금 공서채따님이 이야.
강기, 강기, 강구, 강구. 강어, 강어. 오징어. 이 자크 속이라니까. 자크망이라 부른대요, 자크. 예. 이걸 자크를 열고 지금 이 안이라니까요. 강어 있고, 오징어, 성대. 오징어입니다, 오징어. 되게 신기해요.
지금 공서채따님이 횡감천지다 보물창고네.
이게 자크 열고 자크 속에 그물이라니까. 자크가 달려있어요. 야, 나 진짜 신기해. 어떤 원리인지. 와, 아구, 아구. 와, 아구 크다. 오징어. 오징어입니다.
코코밥상님이 그물을 열어놨다가 들어와 있을 때 잠궈서 끌어올리는 시스템이지.
아니, 저 사람이 들어가 자크를 어떻게 잠그냐고요. 그러니까. 예, 이게 막혀 있어, 밑에. 이게 자크 속이라니까. 발고기. 이따가 물어봐야 되겠어, 형님. 다 끝나고. 와, 손 시렵다. 손, 오, 오징어, 오징어. 와, 좋다. 오징어 물,
지금 공서치따님이 근계원격으로 어케 잠그는지 그 원리가 궁금.
이게 밑에 이게 닫혀 있어요. 오징어네, 오징어.
코코밥상님이 사람이 와 들어가도.
오징어입니다.
지금 공서치따님이 물고기 죽은 건가요? 둥둥 떠댕기는데.
아니, 아니, 물고기 죽은 거 아니에요. 살아있어요. 죽은 거는 취급 안 합니다. 다 살았어.
코코밥상님이 원격으로 하는지.
원격으로요? 아, 그럴 수 있나?
둥둥 떠다니는 게 아니고 헤엄쳐 지나가는 거 보이죠? 저게 떠다니는 게 아닙니다. 지금 헤엄쳐 가고 있어요. 지금 방어. 떠다니는 게 아닙니다. 보이죠? 아, 살아있습니다. 아, 그런가? 원격으로 하고. 지금 원격으로 자기가 장기 나온다. 참 신기한 원리야.
지금 공서채따님이 우와 엄청 크다.
아, 사실.
코코밥상님이 사람이 못 들어가면 기계가 하겠지.
그런가? 아, 사실.
이거 무슨 알인가 모르겠네.
알입니까, 야?
어.
어,
깜짝이한테 무슨 알인가 모르겠어.
광어.